오늘 의상과 예, 수트 그리고 표정, 네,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오늘 진짜 로맨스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손 안 계신 분 아니죠? 강기영 씨 오른쪽 봐주시고요. 정면 아래쪽. 야, 저렇게 쌍둥이 웬만하면 제작보고에서 안 하는 포즈인데 너무 좋습니다. 예, 정면 뒤쪽. 예, 정면 모습 시원시원하시죠? 예. 자, 강기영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.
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출연하는 작품마다 너무 잘 돼가지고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요. 아무래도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기운 느껴지십니까?
예.
지금 약간 의상도 오늘 여기 CGV 지점장님처럼.
<laughs> 예, 병철이 의상의 코디를 약간 따라했는데, 예, 예.
예. <laughs> 야, 병철 의상입니까? 예, 예.
뭐 그렇게 보였다면 성공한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. 그래서 사실 저는 영화를 봤어요. 기술 시사회를 일부러 가서 봤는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아, 통해서
예, 극사실적인 연애 로맨스, 예, 예, 현실 로맨스.
그야말로 현실 로맨스. 느낌 어떻습니까?
아마 대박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강기영 씨가 느낌이 그렇다면 이건 뭐 100% 아닙니까? 네. 자. <laughs> 아니, 네.
<laughs> 예, 대박 날 것 같습니다.
100%예요, 100%.
그죠, 100%죠.
어제 같이 이제 홍보차 다른 방송 녹화를 했는데요.
예. 아, 네.
저한테 우스갯소리로 농담으로 그러더라고요. 그 최근에 한 작품들이 자기가 흐름이 좋다고 다 잘 되고 있는데 가장 보통의 연애 안에서는 비중도가 전 영화들보다 높기 때문에 아마 결과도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고.
연애? 네. 지금까지도 결과가 좋았지만 이번에 비중도가 더 높기 때문에
예, 적어도 엑시트보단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. <laughs>
느낌이 좋다.
네네네. 아우, 정말 겸손이라고는 1도 없었네요, 제가.
아, 오늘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기운을 무시 못해요. 너무 좋습니다.
네네.